우와, 아저씨, 병아리 한 마리요. 저는 두 마리요. 잠깐 잠깐 기다려봐. 국민학교 시절, 봄이 오면 어김없이 교문 앞에서 병아리를 파는 아저씨가 어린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. 오, 진짜 작다. 아저씨, 이거요. 에헤이, 이놈아, 그 손으로 만지면 어떡해. 그래도 귀여운데. 종이 상자 안은 삐약거리는 소리로 가득 찼고 아이들은 너도 나도 손을 뻗어 병아리를 집어들었다. 비싸지 않게 팔던 그 병아리 한 마리쯤. 어린 시절 한 번쯤 키워보지 않은 아이들이 있었을까. 그렇게 데려온 병아리는 어느 날 갑자기 조용해졌다. 어느새 울음을 멈추고 그리고 사라졌다.